안녕하세요. 활짝핀날입니다. 다들 잘 지내고 계실까요? 요즘 날씨가 점점 추워지고 있습니다. 모두 모두 감기 조심하세요. 갑자기 채널명이 바뀌어졌죠? 꽃편지였는데 상표 등록된 꽃편지가 있어서 제가 사용을 하지 못하게 되었답니다. 채널명 짓기가 좀 힘들었어요. 괜찮은 이름은 다 상표 등록이 되어 있더라고요. 몇 년 동안 구독해 주시고 꽃편지를 사랑해 주시고 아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앞으로는 활짝 핀날로 불러주시고요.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도 활짝 핀날로 바꾸었습니다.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스트렙토카르푸스 DM 샌드 오브 타임 하고요. 아델라하고 마침 피었는데요. 두 종류가 조금 비슷해가지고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오늘 구분 영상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 꽃은 DM 샌드 오브 타임입니다. 윗부분에 보라색 프릴이 정말 고급집니다. DM 샌드 오브 타임 너무 예뻐서요. 제가 보고 또 보고 또 봐도 질리지가 않습니다. 특히 제가 보라색을 좀 좋아하는 편인데 보라색 프릴로 고급지고 예쁘게 피었습니다. 아델라보다는 얼굴이 조금 큽니다. 그리고 밑에 노란빛이 좀 진하게 있는데 이 화면이 다 담지를 못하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아델라입니다. DM 샌드 오브 타임하고 비슷하게 생겼지만 다릅니다. 투톤 색감이 정말 화사하고 예쁩니다. 위에는 보라색이고요. 밑에는 노란빛이 진하게 있는데 이 화면이 다 담지를 못하네요. 둘 다 예뻐요. 두 종류의 꽃을 구분할 수 있도록 오늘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어때요? 이제 정확하게 구분이 가능하시겠죠? 마침 펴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남기게 돼서 정말 감사합니다. 겨울에 꽃 보기가 조금 힘들잖아요. 그런데 스트렙토카르푸스가 있어서 꽃을 이렇게 보고 있으니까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BR 펄 꽃이 계속 피고 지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DS 리틀맨이 꽃을 피우기 시작하는데요. 오, DS 리틀맨 너무 예쁜 것 같아요. 하얀색에 그 연보라 그 프릴이 이렇게 예쁘게 피었는데요. 그 밑에 아직 그 꽃잎이 하나 덜 피었어요. 오, 너무 예뻐요. 다 피면 정말 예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진화꽃이 피기 시작합니다. 처음에 꽃몽오리가 있을 때 색깔이 조금 달라서 변이로 오나 이랬거든요. 그런데 다 피고 나니까 진한 진화꽃이 핀 거예요. <laughs> 나비가 날아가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꽃들은 한 번씩 변이가 오더라고요. 이 꽃은 DS 록솔라나인데요. 지난번에 제가 그 향기나는 꽃에서 록솔라나 소개한 적이 있어요. 그때는 흰색으로 폈는데 지금 핀 거는 이렇게 두 가지의 톤으로 피었습니다. 한 군데에서 두 가지의 색깔이 나온 거예요. 이렇게 변이가 온답니다. 스트렙토카르푸스는 좀 변이가 잘 오는 편이에요. 그 계절에 따라서도 다르고요. 또 환경에 따라서도 꽃 색깔이 좀 다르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 꽃 화형이 정말 크고요. 시원시원하게 생긴 DS1516입니다. 꽃이 피면서 계속 풀이를 만들어주는데 밑에 꽃잎은 아직 풀이를 안 만들었어요. 아델라 꽃이 옆에 있는데요. 크기를 한번 보시면 얼만큼 큰지 아시겠죠? 정말 시원시원하게 생겼습니다. 화형이 큰 꽃을 원하시면 DS1516을 추천합니다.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 활짝 핀날을 검색하시면 판매를 하고 있답니다. DS 팝콘입니다. 이름을 아주 쉽게 잘 지었네요. 여러분들이 보실 때 어떠셔요? 팝콘같이 생겼나요? DS 팝콘은 꽃인심이 좋은 것 같아요. 잎사귀가 어린데 꽃을 피워줬습니다. 풍성하게 잎사귀가 나면서 모둠으로 피워주면 정말 예쁠 것 같습니다. 캐츠 시리즈 2233이 피었습니다. 꽃이 정말 사랑스럽게 피었는데요. 분홍색이 너무 예쁘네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추운 겨울이 돌아왔습니다. 건강에 유의하십시오. 고맙습니다.